메린 커피 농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사실 태어나서 커피 농장 처음 와보는데 일단은 푸르름이 보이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커피 농장 들어갑니다. 메린 커피 농장, 이게 제가 넓은 광활한 커피밭 처음 와보는데요. 난생 처음 커피밭이라는 데를 왔습니다. 야, 저 뭐 커피를 먹기만 해봤지 이렇게 커피 밭이 어떤 데를 처음 와보는데, 요런 게 생두인가? 잠깐만, 생두. 일단 뭐 전 신기하네요. 이런 풍경을 처음 봐서. 커피밭 한가운데에 있는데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커피를 마시지 않아도 커피를 마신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는 커피밭. 이거는 뭐 제가 커피밭을 직접 깊이 들어간 건 아니고요. 카메라가 좀 기니까. 위즐, 족제비죠. 족제비 영어로. 여기서 왜 con sốp 그러나 했더니 con sốp은 베트남어로 다람쥐인데 뭐 같은 과라 그래야 될까요? 뭐 제가 거기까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위즐. 네, 저 위에 있는 귀여운 동물이 족제비입니다. 저 안에 사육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즐도 베트남 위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즐한테 지금 시간이 아직 11시가 안 됐으니까 어딨지? Chào buổi sáng? Chào buổi sáng? 안 나오는데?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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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잔다.
아, 저기 있습니다. 저기. 족제비 위즐이 지금 자고 있습니다. 아, 이게 족제비 배설물이에요?
네.
위즐 배설물. 그럼 이게 응가예요? 응가?
그쵸.
커피를 지금 그러면 이게 그 분리해낸 거는 지금 있나요?
저 제일 끝에 있어요.
아, 제일 끝에요.
이거는 지금 자연 그램.
야, 나 뭐 이렇게 배설물 이렇게 길게 찍어보긴 처음인데. 아, 그래서 아, 이렇게 커피가 되는군요. 아니, 여기 지금 밑에는 시베리안 허스키인데, 야, 시베리안 허스키, 네가 왜 여기 있어 지금? 야, 넌 여기서, 야, 너도 지금 커피 먹어? 아니지? Sao buổi trưa? Em ăn cơm chưa? 식사는 하셨습니까? Em ăn 커피 chưa? Em ăn cơm chưa?
야행성 족제비인데 지금 잠을 안 자고 있는 족제비. 귀여운데요, 진짜. 네, 족제비가 있어서 눈을 마주쳤습니다. 눈을. 얘들 눈을 윙크하면 눈 윙크. 눈 윙크하면 좋아하는 거죠. 활동성이 좋아졌습니다.
지 배설물이
제가 계속 베트남어로 소통을 했더니 일어났어요.
여기 안에서 배설을 하게 되면 밑에 거를 이거를 열어가지고 배설물을 수거를 해서 이렇게 놓는 겁니다. 얘는 자연이 아니라는 게 느껴지는 게 배설물에 다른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콩밖에 없죠.
아,
이만큼이면 자연산이라고 할 경우에 정말 산 한 봉우리에서 하루 정도 채취할 수 있는 양밖에 안 돼요. 얘는 배설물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문화적인 상품이고.
여기 로브스타, 아라비카. 제가 아는 게 나았죠. 아, 모카 버터? 모카? 위즐 아라비카, 위즐 체리, 위즐 모카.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여기서 지금. 오! 아, 예, 감사합니다. 노티, 노 옵션, 세정투어, 구독, 좋아요! 네, 오늘 베트남 사찰 죽림사에 왔습니다. 지금 혹시 이 마이크를 통해서 잘 들어가나 모르겠습니다. 은은하게 종소리가 울려 펴지고 있는데요. 특이한 건 이 종처럼 치는 곳이 바로 불전함이기도 하네요. 여기에서 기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불전함에서 저런 맑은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이곳에 모이는 돈은 깨끗한 돈이 모이지 않을까 싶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언제 오셨어요?
저희는 어제 왔습니다.
어제 오셨어요? 저희도 어제 왔는데. 아니, 방송은 아니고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유튜브 하고 싶어서 그래서 찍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즐겁게 하십시오. 네. 네. 우리는 북을 치면 네발동물, 축생의 그 영혼을 이렇게 위로한다고 그래서 치는 북인데 여기도 아마 의미 같지 않을까요? 우리가 한국 사찰에서 보는 범종이죠. 소리는 좀 다르네요. 그렇죠. 이걸 찾았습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종을 치는 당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의 종은 그 안에 상징하는 것이 용이라고 그러는데요. 여기도 보니까 저 다 용이죠, 용. 네, 이 종이 이 안에 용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렇다면 이 당은 무엇일까? 이 당이 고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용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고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용, 종을 당인 고래로 치면 용이 너무 놀라서 고래가 자기를 때리니까 막 소리를 지르고 놀라서 비명을 지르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듣는 종소리라고 합니다. 근데 용은 대단한 동물인 게 놀라서 비명을 지르는데 그렇게 아름다운 종소리로 변해서 나오니까요. 베트남에도 그런 얘기가 있는지. 네, 이 법당 뒤에 법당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보던 부처님하고는 좀 다른 분이신데요. 아, 이상한 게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찰 가면 있는 탑이 없습니다. 탑이 없어서 제가 경내도로 다시 왔습니다. 진짜 탑이 없는 건지 제가 못 찾은 건지. 진짜 탑이 없는 것 같죠? 법고, 범종. 탑이 없죠? 탑이 없지, 탑?
그냥 여기 없어요.
아, 여기만 없는 거야? 아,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베트남에서 신성한 곳을 들어갈 때 노출이 심한 옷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준비된 옷들 그냥 무료 대여하는 옷을 입고 가리고 그 신성한 곳을 다녀오는데, 근데 우리하고 좀 반대인 게 이 신성한 곳에서 노출은 안 되는데 담배 피는 거 이런 거는 그렇게 제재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우리하고 다른 문화죠? Một, hai, ba. Xin cảm ơn. Xin cảm ơn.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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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구독, 구독.
À, đăng ký, nhấn like, bình luận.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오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Đăng ký.